오늘은 영상을 먼저 보여드렸는데요. 혹시 영상을 보시고 나도 춤을 출 때 꽤 몸이 뻣뻣하지 하고 생각이 드셨는지요? 아니면 요즘은 흔히 볼 수 없지만 관광버스에서 신나게 춤을 추던 아줌마 아저씨들의 몸놀림이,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 흥에 겨워 춤추는 중장년분들의 왠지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춤사위가 생각나지는 않으셨습니까? 춤을 잘 추고 자유로운 몸놀림과 어깨의 움직임, 그리고 편안한 호흡을 위해서는 늑골 사이에 있는 늑간근이 부드러워져야 합니다. 마치 아코디언이 연주될 때 부드럽게 움직여지는 아코디언처럼 말입니다. 오늘 스트레칭은 영상에서 보여준 해골씨의 늑골에 채워졌던 자물쇠를 푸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의 뻣뻣한 몸을 부드럽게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로 선 자세에서 발과 발 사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유지하고요. 팔을 펴고 손바닥이 전면으로 향하도록 한 자세를 취합니다. 우선 먼저 어깨를 위로 아래로 해서 몸통 측면을 스트레칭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천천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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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립니다. 자, 천천히 위로 위로 올리면서 내 머리가 몸 안으로, 몸통 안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렇게 올려보면 몸통 측면이 많이 늘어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긴장을 늦추고요. 힘을 빼고 이번에는 양손목을 잡고 밑으로 당겨 내리는 힘이 작용한다. 마치 목이 쭉 길어져서 머리가 쑥 빠져나오는 것처럼요. 쭉 길어지도록. 다시 긴장 늦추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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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생각. 긴장을 늦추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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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쑥 빠져나온다는 느낌으로 다시 긴장을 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틀어서요. 어깨 뒤쪽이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틀게 되면 뒤쪽이 늘어나죠. 이 자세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이 늘어나도록 만든 자세. 천천히 어깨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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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긴장을 주고 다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다시 긴장 늦춥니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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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을 늦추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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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긴장을 늦춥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앞쪽이 늘어나도록 한 자세, 앞쪽이 늘어나도록 한 자세에서요. 자, 어깨를 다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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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을 늦추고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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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긴장 늦춥니다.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위로 위로 위에서 머리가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긴장을 늦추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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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목이 쑥 길어진다는 생각. 다시 긴장 늦춥니다. 자, 이번에는 뒤쪽과 앞쪽, 몸통 뒤쪽과 앞쪽 스트레칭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선 자세에서 팔을 이렇게 틀게 되면 뒤쪽이 늘어나죠. 어깨 뒤쪽이. 어깨 뒤쪽을 늘린 상태에서 어깨를 앞쪽으로 붙인다는 생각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손등을 붙여볼까요? 붙이고 어깨를 앞쪽으로 내밀게 되면 어깨부터 해서 등 뒤 전체가 늘어난다는 거. 지금 상태에서 천천히 왼쪽 어깨를 오른쪽 앞으로 더 내밀게 되면 왼쪽 뒤쪽이 더 늘어나고요. 오른쪽 어깨를 왼쪽 앞으로 더 내밀게 되면 오른쪽 뒤쪽이 스트레칭이 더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어깨를 오른쪽 앞으로, 앞으로, 오른쪽 어깨를 왼쪽 앞으로, 왼쪽 앞으로. 그만. 이번에는 앞쪽 스트레칭 해볼까요? 팔을 천천히 이렇게 비틀게 되면 어깨 일단 앞쪽이 스트레칭 되죠. 그 상태에서 어깨를 뒤쪽으로 붙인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가슴 전체적으로, 몸통 앞쪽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됩니다. 이때 목이 조금 불편하지 않는 분들은 고개를 살짝만 뒤로 젖혀지게 되면 훨씬 더 강한 스트레칭이 된다는 거. 해보겠습니다. 팔을 이렇게 비틀었다. 다음 천천히 어깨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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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도 살짝만 젖혀주면 좋겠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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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천천히 긴장을 풉니다. 네, 앞쪽이 많이 스트레칭 해주죠. 가슴 가운데가 쫙 뭐 찢어지는 것처럼 스트레칭 많이 되죠. 자, 계속해서 몸통 측면을 좀 더 강하게 자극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위로 올린다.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도록 한 상태에서 어깨를 위로 위로 위로. 자, 머리가 몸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좀 들죠. 그러면서 몸통 측면이 지금 늘어나게 만든 상태. 이 상태에서요, 왼쪽 어깨로 가지고 왼쪽 머리를 밀어준다는 생각을 가져볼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니까 더 늘어난다는 것이 느껴지지요. 자, 반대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오른쪽 머리를 밀어주는 생각을 역시 마찬가지로 좀 더 늘어나는 작용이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어깨를 위로 올렸다. 올린 상태에서 왼쪽 어깨를 이용해서 왼쪽 머리를 밀어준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기울입니다. 반대 오른쪽 어깨로 가지고 오른쪽 머리를 밀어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더 이렇게 해봅니다. 자, 그만. 훨씬 더 자극이 강하게 일어났지요. 지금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이렇게 틀어서 어깨 뒤쪽, 그 다음 이렇게 붙여서 목, 등 뒤쪽 전체적으로 한 상태, 스트레칭 한 상태예요. 고개를 들고서 새끼손가락이 닿는다는 느낌을 느껴보시고, 자, 천천히 밑으로, 밑으로. 이때 여기 관절이 꺾이지 않도록 밑으로 밑으로 하게 되면 아래쪽, 등 아래쪽에 허리 부위까지도 스트레칭 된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왼쪽 어깨를 오른쪽 발끝 앞쪽 바닥 쪽을 향해서 내려놓고, 오른쪽 어깨를 왼쪽 발끝 앞쪽 바닥을 향해서 낮추기. 자, 이번에는 왼쪽 어깨를 오른쪽 위로, 그 다음 오른쪽 어깨를 왼쪽 위로. 그만. 훨씬 다양하게 등 근육이 스트레칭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다시 앞쪽을 더 강하게 하는 스트레칭 방법. 지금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튼다 했죠. 가슴 앞쪽 천천히 어깨 뒤로 해서 가슴 앞쪽이 충분히 스트레칭 되도록 된다 그죠? 턱을 살짝만 들어주시고 윗가슴을 천정 방향으로 위로 들어 올린다는 생각을 갖게 되면 가슴이 훨씬 더 강하게 스트레칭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볼까요? 이렇게 뒤로, 그 다음 어깨를 뒤로 붙인다. 턱을 살짝 들고 윗가슴을 천정을 향해서 들어 올린다. 여기서 좀 더 강하게 좀 자극을 주는 방법은 배꼽 부위에 우리가 액션 영화 같은 데 보면 와이어로 묶어서 공중을 날아다니는 것처럼요. 그래서 하는 연기들을 하는데 우리 배꼽에다가 와이어를 연결해서 천정으로 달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를 뒤쪽으로 고개 살짝 젖히고 윗가슴을 위로 들어 올린다는 생각을 먼저 가져보고, 그 다음 배꼽이 위로 올라간다.
그만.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호흡은 점점 더 얕아지기 마련입니다. 몸통이 굳어가기 때문이죠. 오늘 스트레칭은 몸통을 부드럽게 만들어 지금보다 더 어깨가 편안해질 것이며 호흡은 점점 더 깊어질 것입니다. 운동은 저축성이 약하다는 것을 알고 계시지요? 매일매일 스트레칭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몸이 편안해질 것이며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이 더 편해진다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